백십육 년 장인정신이 만든 고집스런 원칙. 지름길은 없습니다. 바른 길로 갑니다. 녹용도 예외는 아닙니다. 천녹삼의 원칙이 녹용의 원칙이 됩니다. 녹용의 원칙을 세우다. 정관장 천녹삼. 천녹삼 원칙 하나. 녹용의 강한 생명력을 채우다. 녹용은 정기를 생성하고 골수를 보하며 혈과 양기를 돕고 근육을 발달케 하며 뼈를 튼튼히 한다. 동양의학이 인정하고 현대과학이 입증한 녹용의 강한 생명력을 천녹삼에 담았습니다. 천녹삼 원칙 둘. 녹용의 신뢰를 더하다. 안전한 녹용을 찾기 위해서라면 지구 끝까지 찾아가겠다. 타협을 모르는 정관장이 뉴질랜드에서 찾아낸 최고 등급의 원료를 신뢰할 수 있는 정관장의 칠 단계 녹용관리 시스템으로 엄격하게 관리하여 믿을 수 있는 녹용을 만듭니다. 천녹삼 원칙 셋. 정관장의 백십육 년 노하우를 아낌없이 담다. 백십육 년 대한민국 사람들의 건강만 연구한 정관장. 정관장 알앤디 연구원의 끝없는 연구와 노력으로 녹용의 혁신을 이뤄내고 녹용 섭취의 새로운 표준을 만들었습니다. 천녹삼 원칙 하나. 녹용의 강한 생명력을 채우다. 천녹삼 원칙 둘. 녹용의 신뢰를 더하다. 천녹삼 원칙 셋. 정관장의 백십육 년 노하우를 아낌없이 담다. 녹용의 원칙을 세우다. 정관장 천녹삼.